당진 문화예술학교에서 시민문예 아카데미 수강생을 모집합니다. 통기타와 서예를 비롯해 총 서른한 개의 강좌가 운영되는데요. 수강을 원하는 시민들은 당진 문화예술학교 홈페이지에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당진시에서 기저귀와 조제분유 지원 사업을 확대합니다. 만 이십사 개월 미만 영아가 있는 가구에게는 매월 기저귀와 분유값이 지원되는데요. 자세한 사항은 당진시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당진시가 시민들을 위한 찾아가는 평생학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매월 일 일부터 십 일까지 희망하는 배달 강좌를 신청할 수 있는데요. 평생학습 포털 사이트나 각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방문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당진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에서 구인구직 매칭데이를 진행합니다. 이 행사는 매월 격주로 운영되는데요. 관심 있는 분들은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업체와 채용 인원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당진시에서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이자를 지원합니다. 최근 오 년 이내 혼인신고를 한 신혼부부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데요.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방문 접수해 보시기 바랍니다.